Hi. 오늘은 저희가 어디 가죠?
오늘은 전파진흥원에서 진행하는 멘토링 시스템?
1인 미디어 그룹 육성사업의 멘토링 행사를 갑니다.
와우, 어디까지 가죠?
오늘은 역삼.
역삼.
어제랑 오늘 이틀간 진행하는데 저희는 오늘 역삼으로 신청을 해서
아무튼 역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원래 역삼으로 가야 되지만 협약서 작성에 필요한 도장을 두고 와가지고 도장 파러 선릉으로 먼저 왔습니다. 여기서 도장을 파고 점심을 먹고 행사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에이, 도장 파는 것도 일인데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밥을 먹고 카페에서 땀을 좀 식히고 이제 다시 행사 장소로 이동합니다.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뻘뻘 났네요.
일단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세한 사항은 유튜브에 임다를 검색하시면 어떤 콘텐츠를 하는 크리에이터인지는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모어사이언스 이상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될과학이라고 38만 구독자, 아재를 위한 과학 채널과 코코보라라고 키즈 채널 18만.
끝.
끝.
끝. 끝. 끝. 끝. 행사는 끝났습니다.
미션 클리어.
선물도 받고,
선물도 받고. 선물 뭐죠?
명함이랑 뭐 굿즈 같은 거, 노트랑 그런 것들 주신 것 같습니다.
노트 같은 거 주는 것 같던데. 수첩?
집으로 갑니다.
가보자!